그러니까는 아이고 아이고 어리게 생겼어 막 그랬어. 많이 듣는 소리야. 자, 자.
아무도 모르게 나고 이별을 때 또다시 혼자가 되는 게 꿈만 들었을 때 꿈에도 그랬던 지나간 시간이 다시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을 했을 때 시위를 당기고 내 솔직한 추억을 내 기억 속에 완전.
아니, 난 돈 받은 게 하나도 없다고. 멕시코. 검색창이 나오네. 드디어. 아이, 드디어 이제 왕도시네. 그래 그래. 아, 왕도. 여기 뉴욕이야?
난 널 만큼 내 친구는 벽기에 난 아무런 부담 없이 널 내 친구에 소개시켜줬고 그런 만남이 있은 후부터 우린 자주 함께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함께 어울렸던 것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디서 잘못됐는지 난 알 수 없는 예감에 조금씩 빠져들고 있을 때쯤 넌 나보다 내 친구에게 관심을 더 보이며 날 조금씩 멀리하던 그 어느 날.
I'm French actually. France is good. Eh?
Balader sur l'avenue, le cœur ouvert à l'inconnu, j'avais envie de dire bonjour à n'importe qui. N'importe Champs-Élysées, oh Champs-Élysées, au soleil, sous la pluie, à midi ou à minuit, il y a tout ce que vous voulez aux Champs-Élysées.
안녕하세요. 저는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케인입니다. 먼저 저의 말과 행동으로 인해 큰 피해를 끼치고 실망을 드린 샌드백님 시청자분들께 죄송합니다. 지금부터는.
아, 월드실을 안.
빰빠밤빰빰 fuck you, fuck you. 빰빠밤빰빰. 볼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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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어! 어! 어!
왜 도리통에서 도리통 냄새가 나오지?